아, 마스터이 어려워.
자, 여기.
아니, 이것은 개빡마! 3명이다. 가자 가자. 아, 이거 선빵이야. 뭐야, 많아. 그렇지. 평타 날라갔어. 가능한가? 아, 아깝다. 저 땡겼으면 잡았는데. 여기까지. 지금 풀들이 없기 때문에 레드 먹고 바로 그냥 가주는 게 좋아요. 제발! 아니, 소라카 풀 있었네? 와. 아, 이지만 빠졌지. 이거 빨리 밀어줘요 그냥. 이거 다이브 가능하거든요. 소라카부터 치면. 소라카 소라카. 아, 소라카 치지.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아! 개망했어!
당했습니다.
어? 소라카 한 대만. 까비. 그래도 바이게 나쁘지 않다. 주도권 가져왔다. 풀 없죠. 저 어차피 못 잡고. 뭐해? 아하. 아, 그랩 진짜 못한다. 한 번을 못 맞추네. 오! 못 맞추자 하자마자 바로 맞추네. <laughs> 나이스. 역시 욕을 먹어야 잘한다니까 사람들은. 잡았죠. 땡기고 빠지고 내가 마무리할게. 평큐. 저거 진짜 top 입장에서 좀 계열받아요 이런 거.
다행이다. 여기까지. 라인 밀어줍니다. 아, 못 밀겠다. 빠지자, 빠지자. 그라.
제압되었습니다.
제발! 아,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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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가자, 가자, 가자.
곧 소멸.
그냥 확실하게 할게요. 못 끌 수도 있으니까.
적이
이것도 가자. 뭐야, 그라 뭐야. 이거 잡았다. 오, 드디어. 나이스. 피 다 빠졌지. 잘가. 라인 밀고. 근데 진짜 하루 종일. 아니, 친구냐? 탈론이랑 봇이랑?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쟁일 오네, 탈론. 거의 봇은 3대3 하는데? 정글 껴서. 아, 다행이다. 탈론은 별로 안 무서워요, 치명타 마이한테. 빠지자, 빠지자. 쉴드 주고. 이거 파이크가 땡기는 거 아니면은 지금 우리가 지금 맞받아칠 타이밍이거든요. 나이스. 소락 잡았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방어 된다. 방어 돼. 벨코즈 왔으니까. 거리 조절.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 진짜 힘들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Q Q Q! Nice! <laughs> 아, 속 시원해. 칼론 Q. Nice.
더블 킬.
아, 궁이 없는 게 너무 아쉬운데. 풀이랑 궁 시간 봐 이거. 아, 4 3 1 간다. 잡았다. Q!
서진
이지까지? 못 잡았다. 어? 야!
남
이걸 앞비전 한다고? Thank you. 감사. 이러면 그대로 바론이지. 그 이지가 죽지만 않았어도 그냥 빼기만 했으면 됐던 것 같은데. 얘네 한 명만 있었어도 바로 막는 건데 이지 판단 좋았다. 마무리하고 템 뛰어오면 되죠. 바로 먹자마자 잘리면은 바로 왜 먹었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카이사 개빡쳤어. 어? 야, 나이스. 1차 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매드무비인가? 실패. 아, 이러면 파이크도 죽었잖아.
도저히
아, 됐다. 다음 어딨어? 다음 어딨어? 다음 어딨어? 나 따라와, 나 따라와. 가인 있다. 가자, 가자. 제발! 어그로 끌어줘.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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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아, 다행이다. 그나마. 데미지 넣고 죽었다. 이름 다 잡았죠? 한 명 빼고.
더블 킬.
1인분 했어. <laughs> 소라카 잘랐으면 됐다. 1인분 했다. 까비. 애들이 조냐가 있으니까 파이크가 안 통하네.
잡았죠? 서폿의 최대 약점. 일로와. 끝났다. 가자 얘들아. 가자! 밀어 밀어 밀어. 이거 최소 억제기 두 개다 이거.
적을
나이스. 지금 벨코즈 많이 컸어요. 탈론 같은 거는 한 방이에요 그냥.
파괴했습니다.
필요 없으면. 벨코즈도 저거 패시브 들어가면 딜이 사악해서 데미지가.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역시 판단 기가 막혔다. 이거 바로 먹는 줄 알고 바로 오거든. 끝났죠 이러면은. 기지까지 컷. 잡았죠?
적을
역시 요즘 롤판은 계속 갱 다녀야 돼.
포탑을
정글 돌 시간이 없어요. 갱 다니다가 오브젝트 먹고 갱 다니다가 오브젝트 먹고. 나이스! 마무리.
제압.
수고하셨습니다.
승리.
조성 제일검! 개빡마.